지난달 이십육 일 첫 보도가 나간 파주 심학산 인근 한국토지주택공사 발주 대방건설이 시공 중인 파주시도 일 호선 출판단지에서 삽다리 사거리 확포장 공사 현장을 열흘 만에 다시 찾았습니다. 그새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합니다. 흙더미가 쌓여있던 곳입니다. 도로 옆 흙더미에만 방진 덮개를 씌웠습니다. 눈에 보이는 곳은 안 보이게 가리고 눈에 안 보이는 곳은 대충대충 처리하다라는 뜻의 눈 가리고 아웅이라는 속담이 절로 떠오릅니다. 폐콘크리트 등 건설 폐기물과 온갖 생활 쓰레기들이 뒤섞여 있던 곳도 아무런 조치 없이 그대로입니다. 폐기물 보관 표지도 여전히 보이지 않습니다. 공사 중 발생하는 비산먼지 역시 여과 없이 유출되고 있습니다. 언제부터 쌓였는지 모를 흙더미는 풀로 뒤덮였습니다. 건설 폐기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제십삼 조 건설 폐기물의 처리 기준을 보면 건설 폐기물의 수집, 운반, 보관 중 폐기물이 흩날리거나 흘러내리지 않도록 덮개를 설치할 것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 지난 일보 취재 때 만났던 대방건설 관계자는 부실한 관리감독에 대해 소홀한 점은 개선하겠다는 답변을 내놓았지만 눈 가리고 아웅하는 배짱 불법 공사를 강행하는 걸 보면 환경에 대한 의식이 전무해 보입니다. 관리감독 부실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확인한 불법 공사 현장. 바람이 불 때면 날아서 흩어지는 비산먼지가 환경과 인체에 해롭게 작용한다는 사실을 아직도 모르고 있는 건지 아니면 시쳇말로 쌩까는 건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코리아방송 카메라르뽀 이거룩입니다.